아람아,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 고맙고 우리 남들하고 똑같은 뭐 그런 행복보다는 우리만의 또 행복을 찾아가고 이렇게 서로 재밌게 살면 좋겠다. 사랑해.
여기 보고.
우리 아람이 오늘 너무 <laughs> 예쁘더라. 행복하게 잘 살아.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신부가 되길 바랄게. <laughs> 사랑해.
언니 오빠 결혼해서 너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어.
자, 여기 봐요. 네, 하나, 둘. 하나. 와, 나 여기서 매일 한 번만. 하나, 둘.
자, 잡아요.
아, 진짜 잘하네.
네, 사랑하는 우리 작은 딸아, 결혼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 이서방이랑 행복하게 잘 살아주셨으면 엄마는 참 고맙겠다.
아이고, 벌써 눈물 날라고 오지? <laughs> 사랑하는 내 동생 축하하고 예쁜 아이들 많이 낳고 행복하게 잘 살아. <laughs> 어떡해. 너무너무 예쁘다, 우리 제부랑 우리 동생.
앞으로 험난한 길이 많겠지만 슬기롭게 잘 헤쳐서 행복하게 살자, 행복하게 살아라.
이 힘든 시기에 와주셨는데 인원 제한이라든지 뭐 기타 다른 뭐 제한들로 인해서 뭐 의도치 않게 저희가 좀 모시는데 소홀히 했던 것 같아서 참 죄송한 마음, 무거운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.
네, 저희 예쁘게 잘 살게요. 그 보내주신 마음만큼이나 저희 이제 앞으로 더 잘 살아가는데 큰 보탬이 될 것 같습니다. 어려운 시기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쁘게 잘 살겠습니다. 아까. 예, 잘 살겠습니다.
예쁘게 잘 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